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wentieth of March twenty twenty-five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한미반도체 and 이오테크닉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미반도체가 이 점 일오 퍼센트 오늘 올랐고요. 어, 구만 사백 원이고 어, 지금 한미반도체를 바라보는 시각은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이제 지금 어, 경쟁사들이 좀 출현하고 경쟁사들하고 물론 기술 격차가 있긴 하지만 앞으로 점차 기술 격차가 좀 좁혀지면서 어, 아무래도 티씨 본더의 매출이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시선도 있고요. 하나는 에이아이 시장 자체가 워낙 빨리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딥식 영향으로 더 많은 나라들이 투자를 하고 있죠. 그래서 티씨 본더 기술력 격차도 아직은 상당하고 그 다음에 어, 이것 자체가 넓어지니까 어, 시장의 일부 파일을 좀 내준다 그래도 오히려 더 성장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저는 후자 쪽에 좀 가까운 입장이긴 하지만 조금 어, 시간을 두고 앞으로 한미반도체가 어떻게 좀 시장 점유율이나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오테크닉스 어, 오 점 오오 퍼센트 좀 올랐습니다. 십사만 팔천사백 원, 한 십이만 원 선에서 바닥은 조금 확인한 것 같고요. 좀 올라가는 모양새고, 오늘은 애플에서 이오테크닉스를 에, 콕 집어서 어, 우리 회사에 많이 기여하고 있다. 지금 어, 이 레이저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절단을 하고 있는데 femtochi 레이저라고 그래서 천조분의 일 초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에, 그 칩을 절단하는 걸로 하고 어, 뭐 여러 가지 가공을 하고 이래서 어, 뭔가 이 기술이 예, 애플의 새로운 칩 만드는데 엠파이브 칩인데 요게 많이 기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오테크닉스가 아무래도 반도체주들 중에서 실적이 좋은 주들이 예, 앞으로 조금 갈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지금 한덕수 탄핵 선고를 월요일 날 먼저 하는 것 때문에 정말 전국이 시끄러운데 헌법재판소가 앞으로 쉽지 않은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, 야당에서 안철수를 경찰에 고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표현이 좀 도가 넘쳤었죠. 그래서 어, 앞으로 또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용인수지 쪽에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영어, 영어를 아주 재미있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드리니까요. 초등학생부터 성인까지 영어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